결의에 찬 황선홍 감독이 기자회견 도중 유일하게 웃은 순간이 있다. 개벤져스를 언급할 때 입꼬리가 가장 높이 올라갔다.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는 에이에프씨 U 이십삼 아시안컵과 항저우 아시안게임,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 나갈 U 이십삼 대표팀 사령탑으로 황선홍 감독을 선임했다라고 십오일 발표했다. 황선홍 감독은 김학범 감독 후임으로 U 이십삼 대표팀 지휘봉을 잡았다. 황 감독은 부임 하루 뒤인 십육일에 화상 기자회견으로 미디어와 만났다. 먼저 황선홍 감독은 오랜만에 이 자리에 앉으니 감회가 새롭다. 중책을 맡겨주신 케이에프에이에 감사하다. 태극마크를 가슴에 다는 건 언제나 영광스러운 일이다. 그만큼 책임감이 따른다라고 말했다. 어 이천이 월드컵 이후 대표팀 감독이 되는 게 꿈이라고 밝혔다. 아직 A 대표팀은 아니지만 이십여 년이 걸려 이 자리까지 왔다라고 덧붙였다. 한국 축구 레전드의 새 행보인 만큼 수많은 질문이 쏟아졌다. 선임 배경, 대회 목표, 축구 철학 등에 관한 물음이 대부분이었다. 황선홍 감독은 모든 질문에 성심성의껏 신중하게 대답했다. 그러면서도 코칭 스태프 선임 등 아직 결정되지 않은 사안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다. 조만간 결정하겠다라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. 딱 한순간 황선홍 감독이 웃은 적이 있다. 개벤져스 관련 질문에 표정이 바뀌었다. 황 감독은 올해 에스비에스가 런칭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개벤져스 팀 감독으로 활약 중이다. 개벤져스는 개그우먼 김민경, 안영미, 신봉선, 오나미, 이경실, 이성미, 조혜련 등으로 구성된 팀이다. 개벤져스 외에 에프씨 구척장신, 여자 모델, 에프씨 국대 패밀리, 국가대표 선수 가족 및 전직 국대, 에프씨 액셔니스타, 여자 배우 등이 있다. 각 팀들은 최용수, 이천수, 최진철, 김병지 감독 등의 지도를 받으며 아마추어 축구 열풍을 이끌고 있다. 황선홍 감독은 개벤져스 감독 경험이 U 이십삼 대표팀 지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묻는 말에 U 이십삼 대표팀 선수들이 날 부드럽게 봐주지 않을까 싶다라며 미소 지었다. 이어 아마추어 축구를 지도하시는 분들의 애로사항을 너무 잘 알 것 같다. 좋은 경험이었다.
우리 개벤져스 멤버들 훈련하듯이 어린 선수들, U 이십삼 대표팀, 과 재밌고 유쾌한 팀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다짐했다. 즉, 예능에서 보여준 친근한 모습으로 U 이십삼 선수들에게 다가가겠다는 의미였다. 이 질문 이후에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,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목표를 물었다. 황선홍 감독은 아시안게임은 금메달이 목표다. 금메달이 당연한 목표는 아니지만 가능성이 있다. 고비가 있겠으나 잘 넘겨야 할 것이다. 파리 올림픽은 아직 생각 못 해봤다. 일단 아시안게임 이후 생각하겠다라고 들려줬다.